뇌졸중 발병 이후 신체 마비가 와 지난 9년간 왼팔을 움직이지 못했던 여성입니다. 최근엔 양손에 포크와 나이프를 들고 스테이크를 자르고 설거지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미국 연구진이 여성의 척수에 전자칩을 심고 자극을 줘서 팔을 의지대로 움직일 수 있게 하는데 성공한 겁니다. 연구팀은 마비 부위와 중증도에 따라 척수의 어떤 부위를 자극해야 하는지 알아보는 추가 연구를 하겠다는 계획입니다.
Stimulation turned on, they are immediately able to do things they couldn't do before, or at least to have more strength in their muscle.
지난해 스위스 연구진은 오토바이 사고로 하반신이 마비된 환자의 척수에 전자칩을 이식해 다시 걸을 수 있게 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생쥐 실험을 통해 해당 칩 자극에 반응하는 신경과 유전자가 무엇인지도 밝혀냈습니다.
Cord. And with this technology, we could access a broader region of the spinal cord in order not only to activate the leg muscles, but also the trunk muscles.
하지만 이 같은 전자칩 이식 기술이 환자들의 보편적으로 적용되기까지는 갈 길이 멉니다.
So I put all my session training and my hard work also to be in a good physical situation.
사람의 신경계가 복잡하기 때문에 아직은 전자칩이 어떤 부위를 자극해야 특정 마비를 완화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Because for the moment I to walk 1,500 meters. Now my training is to improve the quality of the step, to be more.
얼마나 많은 자극을 어느 부위에 주어야 효과적인지 등에 대해서 추가적인 분석이 필요하고, 기존의 동물 실험을 먼저 시행해 얻어진 자료를 최근 들어서 사람에 적용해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후속 연구와 데이터가 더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리치료나 재활운동에만 의존해야 했던 신체 마비를 고칠 수 있는 전자칩이 하나둘씩 성공을 거두는 가운데 복잡한 인간 신경계의 작동 원리가 밝혀져 본격 치료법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YTN 사이언스 최소라입니다.